무대의 공기가 달라졌다. 조명이 완전히 켜지기도 전 관객의 시선은 이미 두 남자에게 고정돼 있었다. 마치 오래된 영화의 한 장면처럼 잔잔한 피아노 선율이 공간을 감싸자 무대 위의 공기는 서서히 팽팽해졌다. 마이크를 든 에녹과 마사야, 그들이 입을 여는 순간 모든 소음이 사라졌다. 첫음이 흐르자 사람들은 곡의 제목을 짐작했지만 동시에 낯선 전율을 느꼈다. 누구나 알고 있는 J팝 명곡 루비 반지였지만 그날의 무대는 전혀 다른 이야기였다. 재즈로 새롭게 태어난 루비 반지는 마치 과거의 시간과 현재의 감성이 한 점에서 만난 듯했다. 에녹의 묵직한 목소리가 베이스처럼 울려 퍼지고 마사야의 섬세한 음색이 그 위를 스치자 공연장은 금세 숨죽인 기대감으로 물들었다. 그리고 첫 소절이 끝나기도 전에 관객의 표정에는 이미 감탄이 번지고 있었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십일일 오후 아홉 시 오십 분 방송되는 엠비엔 한일 톱텐쇼에서 처음 공개된 순정마초 듀오의 협업은 실험이자 도전이었다. 각자의 무대에서 독보적 존재감을 보여온 에녹과 마사야가 만나자 팬들의 기대는 이미 폭발했다. 에녹의 깊고 진중한 보컬, 마사야의 부드럽고 감각적인 음색이 만나며 두 세계의 경계가 허물어졌다. 음악으로 대화하는 순간 그들의 무대는 언어를 초월한 하나의 이야기로 완성됐다. 피아노와 콘트라베이스, 드럼 브러쉬가 만들어낸 미묘한 긴장감 속에서 두 사람의 목소리가 섞였다. 에녹의 저음은 묵직하게 공간을 감싸고 마사의 맑은 톤은 그 위에 한 줄기 빛처럼 스며들었다. 재즈 편곡으로 다시 태어난 루비 반지는 원곡의 달콤함을 넘어 한층 성숙한 감정으로 관객을 끌어당겼다. 느린 템포 속에 스며든 여유와 즉흥성, 그리고 두 사람이 만들어낸 호흡은 마치 시간마저 멈춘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다. 붉은 빛과 황금빛이 교차하는 조명 아래 에녹은 눈을 감고 감정을 조용히 끌어올렸고 마사야는 그 옆에서 화음을 더했다. 그들의 눈빛이 리듬을 맞추는 순간 관객석은 숨조차 쉬지 못했다. 단순한 리메이크가 아닌 예술의 경지였다. 루비 반지는 그렇게 한일 두 음악 세계를 잇는 새로운 다리가 되었고, 오래된 사랑의 노래는 재즈의 향기를 입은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 피어났다. 노래가 끝난 뒤에도 박수는 멈추지 않았다. 사람들은 단지 노래를 들은 것이 아니라 진심과 진심이 맞닿은 순간을 목격한 것이다. 공연이 끝난 뒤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두 사람의 인터뷰가 이어졌다. 조명이 잔열이 남은 대기실에서 에녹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순정마초라는 이름엔 우리 둘의 성격이 담겨 있어요. 겉으론 강하지만 속은 순정파죠. 무대 위의 강렬함과 달리 그는 담담하고 진지했다. 말 한마디마다 음악에 대한 확신이 묻어났고 그 진심이 순정마초의 중심이었다. 마사야는 고개를 끄덕이며 재즈는 즉흥이지만 그 안에는 믿음이 있어야 해요. 에녹 씨와는 그게 너무 자연스러웠죠. 라고 말했다. 두 사람은 몇 번의 눈빛 교환만으로도 감정을 맞췄고 그들의 호흡은 단순한 협업이 아니라 예술적 교감처럼 느껴졌다. 이어 그는 에녹 씨의 목소리는 단단한 나무의 결 같아요. 그 위에 제가 색을 더하는 느낌이죠. 라며 음악적 궁합을 시적으로 표현했다. 에녹은 마사야 씨와 노래할 땐 감정이 자유롭게 터져 나와요. 재즈는 감정을 숨기지 않게 하거든요. 라며 웃었다. 짧은 인터뷰였지만 두 사람의 신념과 진심이 그대로 전해졌다. 서로를 향한 신뢰, 그리고 음악을 통한 교감. 순정 마초는 단순한 팀이 아니라 이제 막 시작된 새로운 음악 이야기의 첫 장이었다. 이날 방송의 가장 뜨거운 순간은 예고 없이 찾아왔다. 엠씨 린이 즉석에서 화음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Let it be 어떨까요? 라며 장난스럽게 제안하자 에녹과 마사야는 눈빛을 교환하더니 망설임 없이 마이크를 들었다. 그 짧은 시선 속엔 오랜 동료처럼 통하는 신뢰가 있었다. 피아노의 첫 코드가 흐르자 공기가 달라졌다. 에녹의 깊은 저음과 마사의 맑은 미성이 자연스럽게 겹치며 완벽한 화음을 이뤘다. 리허설도 없이 만들어진 즉흥 무대였지만 두 사람의 목소리는 하나의 호흡처럼 이어졌다. 관객들은 숨을 죽였고 마지막 소절이 끝나자 폭발적인 박수와 환호가 터졌다. 린은 이 정도면 부부 호흡 아닌가요? 라며 웃었고 에녹과 마사야는 쑥스러운 미소로 답했다. 그러나 그 짧은 무대는 단순한 예능의 즉흥이 아니었다. 준비되지 않았지만 완벽했고 계획되지 않았지만 감동적이었다. 단 몇 초간의 화음이 순정마초가 가진 진심과 신뢰, 그리고 예술의 본질을 증명하는 순간으로 남았다. 그날의 진짜 하이라이트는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에 터졌다. 무대의 긴장감이 풀리던 찰나 한 출연자가 마사야 씨, 춤은 안 되시죠? 라며 농담을 던지자 마사야는 여유로운 미소와 함께 춤이요? 왜 안 되죠? 라며 자리에서 일어섰다. 그 한마디에 스튜디오는 단숨에 술렁였다. 재킷을 벗어 어깨에 걸친 그는 음악 감독을 향해 손짓했다. 재즈 리듬이 흐르자 마사야는 몸을 리듬에 맡겼다.
손끝과 발끝이 자유롭게 흔들리며 즉흥적인 춤이 펼쳐졌고 관객은 폭소와 환호로 뒤섞였다. 그 모습은 단순한 장난이 아니라 음악을 온몸으로 즐기는 예술 그 자체였다. 에녹은 웃음을 터뜨리며 이건 반칙이에요 라고 외쳤고 두 사람은 즉흥적인 댄스 듀오로 변했다. 리듬을 주고받는 둘의 움직임은 자유로우면서도 완벽히 조화로웠다. 이내 다른 출연자들까지 무대에 올라 리듬을 타자 현장은 순식간에 하나의 축제가 되었다. 짧지만 강렬했던 그 순간 마사의 돌발 댄스는 단순한 유쾌함을 넘어 진짜 예술의 자유로움을 보여줬다. 춤은 못해도 마음은 춤추고 있었거든요. 마사의 마지막 한마디에 스튜디오는 다시 한번 웃음과 박수로 터졌다. 그날 무대는 프로그램을 넘어선 하나의 즉흥 예술이 되었다. 이번 한일 톱텐쇼는 단순한 음악 예능이 아니었다. 경쟁 대신 문화와 감성이 맞닿은 교류의 무대였다. 한국과 일본 아티스트들이 서로 다른 언어로 노래했지만 선율은 하나로 이어졌고 감정은 자연스럽게 통했다. 바로 음악이 가진 힘이었다. 이날 방송에는 현역가왕 일의 마리아, 요요미, 윤수현, 둘이, 그리고 현역가왕 이와 일본 대표팀 현역가왕 재팬이 출연해 삼 파전을 펼쳤다. 하지만 무대 위엔 경쟁보다 존중과 호기심이 흐르고 있었다. 한국의 열정과 일본의 섬세함이 교차하며 두 나라의 감성이 춤추듯 어우러졌다. 관객석엔 두 나라의 팬들이 함께 앉아 박수를 보냈다. 일본 곡에 한국 팬들이, 한국 무대에 일본 팬들이 함께 호응했다. 그 순간 무대와 객석, 국경과 언어의 경계는 모두 사라졌다. 이날 공연은 단순한 실력 대결이 아니라 각자의 문화와 정서를 노래로 풀어낸 이야기였다. 서로 다른 세계 감정이 하나의 음악으로 녹아들며 새로운 예술이 탄생했다. 한일 톱텐쇼의 진정한 가치는 바로 그 화합에 있었다. 각자의 언어로 부르되 같은 마음으로 공감하는 무대, 음악으로 연결된 한일의 하모니. 마지막 곡이 끝나자 관객은 자리에서 일어나 기립박수를 보냈고 무대 위 가수들은 손을 맞잡았다. 그날의 무대는 단순한 방송이 아닌 두 나라가 함께 써내려간 하나의 음악적 시였다. 무대의 마지막을 장식한 에녹과 마사의 루비 반지는 단순한 협연을 넘어 그날 공연의 의미를 완벽히 상징하는 장면이었다. 두 사람은 각기 다른 나라, 다른 언어, 다른 음악 세계에서 왔지만 무대 위에서는 하나의 호흡처럼 움직였다.
그들이 만들어낸 재즈 리듬은 마치 두 문화가 손을 맞잡고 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피아노의 여운이 공간을 가르고 색소폰이 은근하게 그 위를 감싸자 에녹의 묵직한 저음과 마사야의 부드러운 미성이 서로를 끌어안듯 어우러졌다. 그들의 음악은 단순히 들리는 소리가 아니라 마음과 마음이 맞닿는 언어였다. 이 무대가 특별했던 이유는 기술적인 완벽함 때문이 아니었다. 그들의 노래에는 두 나라의 정서가 교차하고 서로를 향한 이해와 존중이 스며 있었다. 에녹은 음악은 결국 사람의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이번 무대에서는 사랑의 감정을 지금 시대의 언어로 다시 표현하고 싶었죠라며 자신만의 철학을 드러냈다. 그의 말처럼 루비 반지는 단순한 사랑 노래가 아니라 세대를 넘어 사랑이라는 감정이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서사였다. 마사야 역시 진지한 눈빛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서로 다른 언어가 만나 하나의 멜로디가 되는 순간 그게 바로 음악의 힘이지라고 말했다. 그의 말에는 음악을 매개로 국경과 문화를 초월하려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실제로 이날 공연에서 두 사람의 노래는 언어의 벽을 완전히 허물었다. 가사를 정확히 이해하지 못해도 그 안의 감정은 누구나 느낄 수 있었다. 관객석에는 눈시울을 붉히는 이들도 있었고 손을 잡고 리듬을 타는 커플도 있었다. 그들의 음악은 말보다 진했고 메시지는 단순하지만 강렬했다. 사람의 마음은 언어보다 멀리 닿을 수 있다는 것. 에녹과 마사야의 무대는 그래서 더욱 상징적이었다. 그것은 한일 양국의 음악적 교류를 넘어 예술이 가진 치유의 힘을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서로 다른 두 예술가가 만나 하나의 감정을 만들어낸 그 무대는 국경이 사라지고 오직 음악만이 남은 공간이었다. 재즈의 즉흥적이면서도 자유로운 리듬 속에서 두 사람은 각자의 언어 대신 감정으로 대화했고 그 대화는 언어보다 깊고 오래 남았다. 노래가 끝나자 공연장은 한동안 정적에 잠겼다. 그리고 곧 터져나온 기립박수는 단순한 찬사 이상의 의미였다. 그날의 루비 반지는 과거의 명곡을 현재로 소환한 무대이자 한국과 일본이 음악으로 이어지는 다리가 된 순간이었다. 관객들은 모두 알았다. 그들의 화음이 단지 한 곡의 노래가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잇는 진짜 하모니였다는 것을. 무대의 마지막 음이 사라지자 공연장은 숨조차 멈춘 듯 고요해졌다. 조명이 서서히 어두워졌지만 관객들의 시선은 여전히 무대 위에 머물렀다.
누군가는 눈가를 훔쳤고 누군가는 휴대폰으로 방금의 여운을 기록했다. 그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마음에 남는 감정의 기억이었다. 무대 중앙에 선 에녹과 마사야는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말 한마디 없이도 모든 감정이 오갔다. 우리가 해냈다는 확신과 이 순간이 끝나지 않기를 바라는 아쉬움이 교차했다. 관객들은 천천히 박수를 보냈다. 요란하지 않았지만 진심이 담긴 묵직한 울림이었다. 조명이 꺼진 뒤에도 아무도 자리를 뜨지 않았다. 여운을 붙잡듯 모두가 조용히 무대를 바라보았다. 에녹과 마사야는 마지막 인사를 남기며 뒤돌았고 그들의 얼굴에는 땀과 함께 깊은 만족이 번졌다. 그것은 단순한 성취가 아니라 음악으로 하나가 된 순간의 순수한 행복이었다. 그들이 무대 뒤로 사라진 후에도 음악의 잔향은 객석을 감쌌다. 관객들은 여전히 자리에서 그 여운을 느꼈다. 그날 밤 루비 반지는 단지 한 곡의 노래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에 오래 남을 한 편의 시가 되었다. 루비 반지? 그 이름이 가진 의미는 그날 밤 완전히 새롭게 쓰였다. 단순한 J팝 명곡의 재해석이 아니라 한국과 일본 두 나라의 마음을 잇는 하나의 상징으로 거듭난 것이다. 에녹과 마사야는 언어 대신 재즈를 선택했고 그 재즈는 사랑과 진심을 담은 또 하나의 언어로 관객에게 스며들었다. 그들의 목소리가 엮어낸 화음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서로 다른 문화와 감정이 하나로 뒤섞이는 공감의 음악이 되었다. 무대 위에서 흘러나온 재즈 리듬은 자유로웠다. 정해진 틀도 경계도 없었다. 마치 두 나라의 음악이 한 점으로 녹아드는 듯 에녹의 저음은 묵직한 감정을 품었고 마사의 미성은 그 위를 맑게 감싸 안았다. 서로 다른 언어로 시작된 두 목소리는 곧 하나의 이야기가 되어 흘러갔다. 그 속에는 사랑, 우정, 그리고 인간적인 따뜻함이 자연스레 배어 있었다. 관객은 그 언어를 해석하려 하지 않았다. 그저 느꼈다. 음악이 건네는 온도와 진심을. 루비 반지는 그날 밤 음악이 얼마나 강력한 매개체가 될 수 있는지를 증명했다. 무대 위의 두 사람은 노래를 통해 서로의 감정을 전했고 그 감정은 객석의 수백 명에게로 퍼져나갔다. 사람들은 노래가 끝나도 그 울림을 잊지 못했다. 누군가는 눈시울을 붉혔고 누군가는 그저 미소를 지었다. 국경과 언어의 차이를 넘어 오직 감정만이 존재하는 완전한 순간이었다. 에녹은 무대를 마치고 이 곡을 통해 말하고 싶었던 건 단 하나예요. 사람의 마음은 어디에 있어도 통한다는 것이라며 조용히 말했다.
마사야 역시 음악이야말로 언어의 한계를 넘어 사람을 이어주는 다리라고 믿어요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들의 말처럼 그날의 루비 반지는 단순히 한 곡의 공연이 아니라 음악이 만들어낸 기적 같은 만남이었다. 그리고 그렇게 순정마초의 무대는 하나의 완성된 이야기로 남았다. 그것은 화려한 조명 속의 한 장면이 아니라 진심으로 노래한 두 사람의 기록이었다. 시간이 지나도 그날의 하모니는 여전히 사람들의 기억 속에 재생되고 있었다. 재즈의 여운, 두 나라의 감성, 그리고 음악으로 이어진 진심. 그 모든 것이 얽혀 만들어진 루비 반지는 이제 하나의 노래를 넘어 한일 음악 교류의 상징적 서사로 완성되었다. 처럼 에녹과 마사야가 만들어낸 루비 반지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음악이 가진 진심과 소통의 힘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다. 언어를 초월한 감정, 문화의 경계를 허무는 하모니, 그것이 바로 순정마초가 전하고자 한 메시지였다. 그리고 그 감동의 여운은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서 잔잔히 울리고 있다. 여러분은 이 무대를 어떻게 느끼셨나요? 에녹과 마사의 루비 반지 재즈 무대, 그리고 한일음악 교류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어떤 아티스트의 이야기나 무대를 더 깊이 알고 싶으신가요? 관심 있는 인물을 댓글로 알려주시면 다음 기사에서 함께 다뤄드리겠습니다. 음악과 감동의 이야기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공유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또 다른 무대를 만들어갑니다.